그러니까 이게 옛날 선물들이 다 이런 식이잖아요. 교회에서 갖고 있었던 은십자가 은촛대는 다 이 사이즈였잖아요. 그 장발장 그놈은 빵도 큰 걸 훔치더니 선물도 뭐 이따 맞는 걸 훔쳐가지고 가니까 들키지 그게. 여기는 예전에 한번 왔던 마을인데 가는 길에 배고파서 잠깐 들렸어요. 왔다고 해도 되게 옛날에 왔었어가지고 아마 잘 모르실 것 같긴 한데 뭐 되게 맛있는 버거가 있다 그래가지고 예전에 왔었을 때 몰랐었던 거라. 아, 배고파. 근데 나 여기 강아지 되는지 안 되는지 알아보지도 않고 왔네. 생각해보니까. 안 된다 그러면 옛날에 갔던 식당을 가고 된다 그러면 여기서 먹고. 안 써져 있는데 강아지가 되는지 안 되는지? 아, 저렇게 open kitchen이면 보통 강아지 안 되던데. 별아 되는지 안 되는지 아직 몰라. 아니, 아직 모른다고. 강아지가 안 될 수도 있어. 캐리.
Is this gonna be for takeaway?
사실상 이게 전부인데 손님들이 꾸준히 오네요. 계속 오네. 영상에는 못 찍었는데 저기 가게에서 치킨을 좀 주셔가지고 베리 지금 그거 얻어먹고 되게 신났어. 그 신난 엉덩이. 그리고 저는 디저트를 챙겨왔습니다. 양이 너무 많아서 다 먹을 수가 없었어. 아니, 근데 이 조그만 동네에 식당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가 그 Hadrian's Wall 타고 이렇게 하이킹하거나 막 여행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데긴 한데, 아니 근데 아까 사실상 저 있던 거기 가게에서부터 그 거의 여기까지가 마을 끝에서 끝인데 지금 바만 거의 뭐 한 세네 개고 takeaway도 몇 개씩 있고 왜 이렇게 많아? 심지어 이 조그마한 동네에 호텔이 있어.
와, 방금 시껏 키가 어디 갔나 했는데 아니 키가 없는데 시동이 어떻게 걸렸지 이러면서. 그래서 오늘 온 곳은 칼라일입니다. 제가 칼라일 성은 저 유튜브 완전 처음 찍을 때? 그때 한번 왔었는데 오늘은 요 Abbey cathedral을 보러 왔습니다. 별아, 저기 들어가기 전에 똥이랑 좀 싸고 들어가자. 별이 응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들어가서 똥 쌀 수 있었더니 못해, 안 들어 못 들어가게 놨네. 그래서 여기는 12세기 초에 지어졌던 곳인데 처음에는 수도원으로 지어졌었어요. 근데 이제 헨리 1세 때 지어서 헨리 1세가 여기에 일종의 성당의 역할도 같이 부과했고 에드워드 1세 때는 이쪽으로 그 코트가 옮겨오면서 좀 더 중요한 위상을 차지했던 곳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어딨니? 보통 You are here 이런 거 있지 않나? 몰라, 들어가 보면 알겠지 뭐. 내부 이쁘다. 아니, 외부긴 하지만. 이거는 옛날 수도원의 흔적을 남겨둔 거겠죠? 아, 옛날에 여기 cloister였다고? Cloister의 흔적은 남아있지도 않구만. <laughs> 근데 너무 이쁘게 잘 꾸며놨다. 여기 어디가 원래 cloister였나 보죠? 근데 지금은 그냥 하긴 여기가 예배당이니까 여기가 cloister긴 했겠지. 아, 요새 옷 입기가 되게 애매해요. 아까 추울 것 같아서 위도 챙겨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벗었더니 또 춥네. 여기 오니까. 아, 옛날에 이렇게 생겼다 인 것 같은데.
여기가 지금 cloister니까 저쪽이니까 지금 우리가 요 끝에 이렇게 와 있는 건데 카페 자리가 cloister인가? 아, 이쪽으로 뭐가 더 있었구나. 어쩐지 모형보다 실제 범위가 작다 했다. 지금은 여기가 다 무너지고, 그니까 원래 요 벽이 이렇게 좀 더 나와 있었는데 거기를 깎고 지금 거기를 벽으로 한번 더 만들었네요. 그러니까 원래 긴 십자가였는데 짧은 십자가가 됐어. 어머네, 여기 카페 이쁘다. 여기서 먹을 걸 그랬나? 아니야, 근데 아까 그거 맛있었어. 되는지 안 되는지 물어봐야지. 어? 아, dog welcome이다. 신경 안 써도 되겠다. 아, 이게 문이 아니라 이게 문이란 뜻이었어.
There is
이거 읽어보세요.
So this gives you the
아, 누가 누워 계신지 다 정리를 해놨구나. 맨날 볼 때마다 되게 대체 누가 누워 계신 거야 했었는데 여기는 다 정리를 해줬네요. 이분은 의자에 가려져 계신데? 이 속에 계신 거죠? 벽 속에? 잠깐만. 나 완전 반대로 돌았잖아. 뭐 내 맘대로 보면 되지 뭐. 역시 매번 이 스테인드 글라스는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리고 여기가 더 화려한 게요.
Well, this judge was the one who sentenced that man, and she sent him down for life. And she is, well, you're taller than she is. <laughs> A little old lady, and you think, you can't imagine a little old lady doing that sort of thing, but she did. Probably.
이 천장은 19세기에 만들어진 겁니다. 어쩐지 색깔이 너무 반짝반짝하죠? 뭐 여기 어디 Virgin Mary face가 있다는데, 아, 저 가운데 있는 저건가? 저 안에 face가 있나? 안 보여요, 아래에선. 스테인드 글라스는 뭐 프레임 자체는 이제 14세기 건데 뭐 중간중간에 망가지면서 이제 새로 한 것 같은? 아, 근데 여기 제단 왜 이렇게 번쩍번쩍해? 되게 간만에 이렇게 번쩍번쩍한 걸 보네.
사람들 가셨어. 그 저 올겐도 19세기에 만든 거라고 되어 있고 저기에 뭐 파이프가 400개가 있다네요. 야, 근데 오르간 장식 되게 이쁘게 생겼다. 근데 왜 한쪽에 이렇게 치우쳐져 있지? 아, 이거 아마 왜 저쪽이 부서졌잖아요. 무게를 못 견뎌가지고 일로 옮긴 게 아닌가 싶은데 원래 가운데 있잖아요, 올겐이. 저기 이렇게 뽕 튀어나오는 요 바로 위에 이렇게 있어야 정상인데 오르간이. 근데 저게 지금 벽 군데군데 좀 허물어진 데도 보이고 저기를 못 건드리니까 살짝 왼쪽으로 튼 게 아닌가 싶은데. 그리고 콰이어석. 아, 여기도 엄청나게 화려하구만, 콰이어석이. 그리고 보통은 이제 보통 그 큰 cathedral 같은 경우는 여기가 콰이어석이 쫙 있고 저 뒤쪽으로 이제 일반 성도들이 앉는 그런 자리가 있는데 여기 아까 저희가 보다시피 중간에 이렇게 잘랐잖아요. 이게 원래 긴 십자가 있는데 잘렸잖아. 그래서 이게 일로 옮겨진 것 같아요, 일반. 우와, 별아, 언니 끌지 마. 그러니까 이게 옛날 성물들이 다 이런 식이잖아요. 교회에서 갖고 있었던 은십자가 은촛대는 다 이 사이즈였잖아요. 그 장발장 그놈은 빵도 큰 걸 훔치더니 성물도 뭐 이따 맞는 걸 훔쳐가지고 가니까 들키지 그게. 여기는 좀 큰 거 쓰는구나. 보통은 그 납작한 거 쓰잖아요. 오래 타라고 그런가? 왜 이렇게 길쭉한 거야? 이분은 어디 묻혀 계신 거야? 아, 저기 묻혀 계시는 분. 이 문 뒤가 아니라 그냥 여기입니다. 여기는 내려가면 안 돼. 에이, 안 돼요, 강아지. 딱 봐도 내려가지 말라고 되어 있잖아. 아, 그리고 여기가 Regimental Chapel. 그러니까 여기 부분이 예전 그 노르만 성당의 양식을 조금 띠고 있다 그러네요. 아치가 그 뾰족한 아치가 아니네, 지금 보니까. 뭐 물론 아주 일부분만 그렇다는 얘기고 나머지는 다 뜯어 고쳤습니다. 저기 뾰족하잖아. 아, 이게 항상 카메라로 찍을 때마다 안타까운 게 요 스테인드 글라스가 잘 안 보여요. 저게 너무 이쁜데. 아, 아까 별이가 들어가려고 했던 데가 보물, 여기가 보물 저장고인가 본데 아까 얼핏 듣기로 이게 타쳤다고 듣기는 했었어요. 월터 스콧이라고? 이분 여기 계셔요? 아니 뭐 하다못해 손가락이라도 묻혀있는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고 그냥 소설에 칼라일이 자주 나왔대요. 여기는 아, 진짜 말 그대로 나는 이게 무슨 개인 그 뭐 예배당 뭐 이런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이제 전쟁 기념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네요. 아마 그 공자님이 뭐 그 기부를 하셨거나 뭐 그랬겠지. 근데 지금 보시면은 맞아, 이게 이렇게 긴 십자가였던 거잖아요, 원래. 근데 지금은 거의 콰이어석만 남고
Beauty from here is a boiler.
잘렸어. 사실은 칼라일 성당에는 이걸 보러 왔습니다. 브롬 제단화라는 건데 중세시대 가장 중요한 제단화 중 하나로 평가를 받는 것 중 하나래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조각을 해가지고 채색을 입힌 건데 이게 아마 누가 했는지 발견이 안 됐을걸?
You better ask him, he's the expert.
그러니까 언제 만들었는지 정확히 모른다는 거잖아. 이게 원래 제단화가 말 그대로 제단 뒤쪽에 뭐 요 앞에 있는 것도 제단이라고 좀 해놨지만 하여간 저런 식으로 이렇게 있기 위해서 해놓은 건데 원래 제단은 3단이잖아요. 근데 이건 양쪽 두 문이 잘렸어요. 지금 없어요. 이게 브롬 제단이라고 불리는 거는 브롬이라는 분이 아마 저희 옛날에 그 갔었던 브롬 Castle family일 것 같은데 어쨌거나 그분이 이거를 19세기에 영국으로 갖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게 유명한 이유 중 하나는 요 복장이, 이 제단화의 복장이 중세시대 걸로 <laughs> 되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 때 타임이 아니라. 아, 근데 좀 더 자세히 보고 싶은데 이럴 줄 알았으면 안경 가져올 걸. 제 눈이 그렇게까지 좋진 않아요. 그냥 귀찮아서 안경 안 쓰고 다니거든요. 이럴 줄 알았으면 안경 가서 좀 자세히 볼 걸. 그리고 여기가 지금 빛이 비쳐서 조금 잘 안 보이는데 여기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이게 중세시대 때 남겨진 거라 그냥 요 앞이 콰이어석이고 요 뒤에 건데 나무를 그대로 보존을 한 건가? 중세시대 때 하여간 장식으로 이렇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스토리를 이렇게 그려놓은 거라고 하는데 유명할 만한 스토리가 꽤 있네요.
이거는 성인들인가? 오, 상당히 뭐 많네. 그리고 이게 스크린. 이런 식으로 공간을 나누는 요 나무 판때기를 스크린이라고 많이 했는데, 오, 얘는 16세기 거래요. 오, 헨리 8세가 이거를 만들었다네요. 그 뭐냐, 에드워드의 탄생을 축하하는 의미로다가 이렇게 얼굴도 새겨놓고 했다는데, 아, 그래서 참고로 이 수도원이죠. 수도원은 성당의 역할을 겸하고 있었었거든요. 그 헨리 8세 수도원 해체로 살아남은 것 중 하나입니다. 북쪽에서는 거의 유일하다 그래요, 이게. 어디 가고 싶어? 응? 어디 가고 싶었어요? 오, 사람들 사라졌어. 여기 가운데서 한번 보자. 이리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어디 가고 싶어서? 별이가 나가자고 쫄라가지고 잠시 나왔어요. 응. 아니, 성당에서 조금 더 보고 싶었단 말이야. 다 같이 재밌어 보였어? 언더크로프트. 아, 언더크로프트를 카페로 쓰고 있나 보다. 뭔가 했더니. 아, 그 밑에 언더크로프트에 테이블 해놨나 본데. 냄새나. 옛날 성당에 있던 그 언더크로프트. 근데 여기 왜 이렇게 낮아? 난 누가 치는 줄 알았더니. 아니, 이거 냄새 너무 난다. 가자. 약간 그 곰팡이 냄새 나요. 눅눅한. I just have a quick look here.
Yeah,
나는 여기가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데? 지금은 뭐 약간 강연장 그런 걸로 쓰는 모양인데. 17세기의 책들이래요. 아, library가 진짜 말 그대로 이름이 library였구나. 칼라일 Cathedral 맞습니다. 예전 수도원의 모습은 사실 거의 다 사라졌어요. 거의 없는데 그래도 아직도 local community가 되게 많이 찾는 것 같고 예배나 여러 행사도 주기적으로 열리는 것 같고 제단화를 가까이서 못 본 게 아쉽긴 하지만 뭐 이해는 합니다. 귀한 거니까. 그래서 이 성당은 이제 12세기 그때 지어져서 성당으로서 역할을 하면서 18세가 심지어 저거까지 만들어질 정도로. 뭐야, 왜 거기서 거기 우리 자리 아니야, 세길라? 근데 의외로 이 성당의 제일 darkest hour는 그 파괴왕께서 한번 다녀가신 후에 생깁니다. 그때 확 부서져가지고 더군다나 그 직후에 이제 자코바이트 반란 같은 거 일어나면서 이 성당이 거의 돌보지를 못하고 내쳐지게 돼요. 그래서 그때 많이 부서졌던 성당인데 이제 19세기에 Victorian 애들이 이걸 다시 복원을 하면서 그 안에 화려한 그거는 다 Victorian 애들이 취향인가 봐. 그러니까 큰 구조 자체는 그렇게 만들고 건드리지 않아요. 그 안에 장식이라든지 뭐 아니면 뭐 성가대석의 어느 상당 부분이라든지 그런 거는 다 빅토리아 시대 때 다시 만들어졌나 봐요. 그러고 이제 오히려 나는 저게 부서진 게 전쟁이라 그래가지고 세계대전일 줄 알았더니 오히려 그 Civil War 때였고 세계대전 때는 오히려 그냥 일종의 구심점 이런 걸로 역할하면서 뭐 그렇게까지 많이 손상은 안 됐다고 그러네요. 냄새 좋아. 냄새 맡는 거 좋아. 사실 여유를 좀 더 부리면서 핫초코 마시려고 그랬는데 나오니까 핫초코가 너무 맛이 없어요. <laughs> 와, 진짜 역대급으로 맛없었어. 그러네. 아, 저 뒤에 한번 잠깐 돌아가 볼까? 헤라 일로 와볼래? 요 아래 부분은 확실히 오래되어 보이는 게 그러네. 아, 여기도 약간 소성당 느낌으로 지은, 나중에 리폼을 한 건가 이게? 아래 돌벽하고 위에하고 상당히 많이 다르잖아요 이게. 저 벽이 우리가 봤던 제일 큰 그 스테인드 글라스, 저기 East Wall이라 그러는데 저것도 프레임 자체는 이제 14세기에 다 만들어졌었고, 사실 저거는 그 유리 상당수도 14세기 것들이 꽤 남아있다고들 해요. 이걸로 나들이 다 끝났습니다. 우리 별이 이쁜 많이 받아서 좋지. 아, 근데 저는 아까 점심이 되게 맛있어가지고 평소양보다 더 먹어도 지금 배가 찢어질 것 같아요. 저녁을 굶어야 되나? <laughs> 저희 그러면 다음에도 다음 주에는 이제 캠핑을 갈 예정입니다. 장소를 정해놨어요. 아니, 사실 정해놨다기에는 고민 중인데 둘 중 하나를 어디로 할까? 하나는 저번에 미처 못 갔던 링컨 카시드럴을 한번 가볼까 생각 중이고, 다른 하나는 또 수도원 역사 관련해서 되게 흥미로운 곳이 하나 있길래 거기를 갈까 또 생각 중인데, 뭐 그거는 그날에 각 두 지역의 날씨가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laughs> 왜 이렇게 또 시무룩이야, 어? 집에 가는 거 알아? 얘는 맨날 밖에 있으면서 맨날 밖에 나가자 그래. <laughs> 네, 그러면은 다음 주에 여러 캠핑 준비를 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